아침마다 뭐 입을지 고민하느라 보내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음. 음.
매일 고민하고 입는 거야?
어.
이거 오늘도 고민한 거야?
고민한 거야.
아.
엄청 고민한 거야.
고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최근에 이제 기사를 지난주에 보다가 실질적으로 실행된 거는 이제 작년부터인데 백화점에서 40대, 50대 중심으로 요게 확산되고 있다. 반찬 구독이라고 합니다.
반찬 구독.
반찬 구독.
아.
어.
반찬 구독을 이용하는 사람들 중에 70%가 4050 세대라고
음.
아.
합니다. 실제로 이제 고물가 시대다 보니까 어디 나가서 반찬 장을 보고 만드는데 시간까지도 너무 오래 걸리니까 아예 구독을 해서 원하는 반찬으로 좀 적절히 조합하기도 하고 아니면 그쪽에서 랜덤으로 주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음.
라는 기사를 보면서 구독 경제가 좀 궁금해졌어요.
음.
어.
워낙 많아졌는데 요즘에 진짜 별의별 게 다 있더라고요.
네. 술도 정기 구독하잖아.
음.
맞아요.
와인 구독.
어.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가 있냐면 술 당연히
음.
어.
전통주 구독 있고요.
음.
와인 구독 있습니다.
음.
어.
와인 구독 있고 그다음에 세탁물 수거하는 런드리고나 세탁특공대 있죠.
음.
어.
근데 이거 하나 <laughs> 민현 누나한테 추천해주고 싶었는데 미고 아세요?
뭐?
미고?
미고?
네.
미고 뭐예요?
이용자가 일반 쓰레기와 재활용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등을 자기 집 문 앞에 두면
어.
어.
네.
매니저가 분리수거부터 배출까지 모두 해결해 주는
오. <laughs>
대박.
아, 진짜?
아, 그냥 그대로 내놓으면.
<laughs> 집 앞에 놔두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집 앞에 있는 걸 다 수거해서 자기가 알아서
오.
분리수거를.
근데 이게 자주 오나?
분리수거하고 음식 쓰레기.
왜냐면 여름이라 지금 음식물 쓰레기가 <laughs> 몇 시간만 지나도 벌레가 꼬이고 냄새가 나는데.
이게 보통은 배출 횟수당 계산을 하기 때문에
어.
아.
자주 오냐 안 오냐 누나가 돈을 얼마나 결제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이걸 보고서 특히 신혼부부가 많은 신도시에서
오.
네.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맞벌이 부부 중심으로.
그럴 것 같아.
어.
음.
그러니까 네가 가라 내가 가라 싸울 필요 없이
어.
음.
그냥 집 앞에 놔두고 결제하면 끝이에요.
<gasps> 어머나.
어.
대박인데. 네.
아니 별게 다 있다 진짜.
근데 이게 약간 걱정되는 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 뭐 두 집에서 최대 많게는 한 네 집까지도 같은
네.
어.
층을 공유하잖아요. 그러면은 분리수거 양이 꽤 될 테고 음식물
그지, 그지.
음.
쓰레기도 불쾌한 냄새가 나고 보기에도 안 좋을 텐데 이게 과연 이웃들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은 좀 됩니다.
음.
근데 아마 이거는 제가 보기에 시간을 정할 것 같아요.
네.
어.
왜
내놓는 시간이 있겠지.
12시, 6시.
배송도 딱 시간 맞추는 거 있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그 시간에 맞춰 내놓으면 바로 가져가게 이렇게 할 것 같아.
그리고 런드리고도 그 전용 그 케이지 같은 거로
맞아,
있어요.
주거든.
있어요.
예.
예, 그런 것처럼 주지 않을까? 그 안에 딱 냄새가 안 새나가게 몇 시에 내놓으면 그것만 딱 수거해서.
너무 좋다.
어.
안 그래도 최근에 진짜 빡쳤던 게 제가 냉동실 문을 열었는데 갑자기 발밑으로 뭐가 툭 떨어지는 거예요.
네. 네.
어.
보니까 전민기 씨가 음식물 쓰레기를 냉동실에다 얼려놓거든요. 이제
어.
어.
자기가 못 버리니까.
음.
어.
근데 음식물 쓰레기를 얼려놓은 것까진 좋은데 이걸 이제 예를 들면 먹다 남은 샌드위치였는데
음.
어.
그 종이 포장지랑 그 케이스 있죠. 플라스틱으로 된 케이스. 그것까지 같이 넣어놓은 거예요, 이 인간이.
온 거 그대로
<laughs>
다 그러면 다 붙잖아.
넣어놨구나.
그거 뗄 수가 없잖아.
그리고 그 약간 상추 같은 게 있었는데 걔네가 얼어가지고 바사사삭 다 부서지면서 <laughs>
어.
아.
바닥에
순간 짜증 나는데 진짜.
신라면 건더기 스프처럼 주말에 열이 엄청 받았습니다.
아.
네.
근데 누구의 말을 믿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왜요?
민기 씨의 말을 들어보면 또 민기 씨가 되게 그런 거에 깔끔한 사람인 것 같거든요.
그래요?
화장실 휴지 쓰고 다 썼을 때 휴지 10 남잖아요.
네네.
그걸 맨날 화장실 두고 나온다는 거야. 안 들고 나오고.
<laughs> 뭐야, 이벤트 같은 거. 잡았는데 10만 있어. 보통은 이제 쓰고 나면 다음 사람이나
<laughs> 쓰고 나면 그거는 갖고 나오고 새 거를 꽂아놔야 되잖아.
교체해야 되지.
그러니까 빈 휴지심만 그냥 변기 위에 덩그러니 두고 나온다는 거야, 정민여가.
아,
아,
그걸로 <laughs> 테스트하라고.
뭘 대체?
뭐.
뭘 테스트하면 된.
사이즈가 <laughs> 변동이 없을 텐데.
아, 휴지심 테스트.
아, 경고 보내는 거야 계속?
지난번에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10만도 못한 새끼.
<laughs>
<laughs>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아, 물론 충분히 들어가겠지.
<laughs>
뭐 안 들어갈 일은 없지.
아니 그거 있잖아요. 저희 아이가 그 만들기를 좋아하는데 얘가 그 휴지심을 항상 버리지 말라 그래요. 이걸로 이제 재활용해서 만들기 한다고.
그러면 갖고 나와서 다른 데 모아두든가.
바깥에 놔두면 되잖아요. 아이 책상에 올려놓으면 더 좋잖아요.
왜 화장실. 그러니까 보니까 둘 다 허술해.
<laughs>
각자 허술한 거 지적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누구 하나가 꼼꼼하고 누구 하나가 덜 꼼꼼하고의 문제 아닌 것 같아, 이 부분은.
맞아요. 맞아요. 집안이 굴러가는 게 진짜 지금 기적입니다.
어.
네.
<laughs>
기적입니다.
아, 민기 형이 그 미주 실신성 그 있잖아요.
음.
미주실신성.
그게 <laughs> 저번에 같이 회식할 때 한번 왔었어요.
어.
진짜로 옆에서 누워 있더라고.
그랬다면서?
어머머.
너무 걱정이 되는 거여서 다리도 주물고 이게 괜찮냐고 <laughs> 얘기하는데 남천동 회식이었거든요.
어.
반대편에 경빈이 형이 너무 맛있게 <laughs> 홍어 삼합을 계속 드시고 계신 거야.
아, 그것 때문에 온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갑자기 뭘 이렇게 확 먹으면 확 올라올 때가 있대요.
어.
어.
쓰러져 있다가 괜찮아졌다 일어나서 하는 말이 임경민 개새끼야. <laughs> 창석이는 그래도 와서 괜찮냐고 얘기하고 전익이도 괜찮냐고 물어보는데 너는 잘 처먹기만 하더라. 아픈데 그거는 계속 보였나 봐 이렇게.
어.
진짜 헬마우스네.
<laughs> 한 10분 동안 누워있다가 일어나자마자 하는 얘기가 그거였어.
<laughs>
헬마 티네 티.
<laughs> 극티에 극티.
<laughs>
아프면 병원 가면 되지.
가끔 남자 손문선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헬마가. 걔도 극개인주의거든, 걔도.
네, 그런 느낌이고요. KT 경제경영연구소에 따르면 구독경제 규모가 2016년에는 26조, 2020년에는 40조, 2025년 2년 뒤인데 100조 규모로 커질 것이다.
와.
사실 청소 아주머니 오는 것도 어떻게 보면 구독이잖아.
네네.
구독의 형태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나도 그것도 고민을 너무 많이 하다가 청소를 내가 잘 못하니까 좀 청소를 그렇게 하고 싶어도 우리 집에 누군가 다른 사람이 들어온다는 거에 대해서 내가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못 하겠더라고 나는.
저도 그거 싫어서 청소 못 맡겨요.
그거는.
예, 누가 오면 그게 신경 쓰여서 더 스트레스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런 분들도 많더라고요.
예. 예.
만약에 그 아주머니가 온다 그러면 그 아주머니 온다 그러면 내가 청소를 할 것 같아.
맞아, 맞아.
그쵸? <laughs>
실제로 그러고 있어요.
<laughs>
맞아.
<laughs>
그 아주머니가 오셨을 때 너무 불편할까 봐 내가 막 청소를 할 것 같아.
빤스만 입고 했던 바지도 막 챙겨 입어야 되고.
이렇게 되고.
나도 생각해봤는데 나도 뭐 쉽지 않을 것 같아. 못 맡길 것 같아.
그래.
그쵸. 그리고 조금 젊어 보이면 아마 이모님들이 아휴 젊은 양반 이렇게 <laughs> 잔소리까지 들어올 수도 있어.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laughs>
쓸데없는 얘기.
아니 근데 진짜로 그렇게 일하러 오시는 어머니들이 봤을 때는 여러 가지로 좀 부족해 보일 수 있을 거 아니야.
맞아.
시어머니 한 분이 새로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대.
맞아요.
어.
실제로 한국일보의 모 여성 기자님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laughs> 그렇게 아주머니를 고용했는데 음식 만드는 거 가르쳐준다고 옆에 와서 있으라고 했다고.
어.
오신 이모님이
에이스.
어.
그래서 쉬고 싶었는데 처음엔 배웠대.
어.
왜냐면 처음 인사할 때 어디 기자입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정중하게 왜냐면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어. 어.
나 근데 이제 뭐 배워야 한다니까 내 신분이 노출된 상태에서 뭔가를
어.
그치.
거절하기 애매해졌다는 거야.
아.
나쁘게 얘기하기도 뭐하고.
그 졸지에 미역국을 배우고 있는데 이게 맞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지.
아.
그래. 그걸 배우는 게 아니라 해 달라고 부른 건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청소 안 해놨다고 갑자기 핀잔을 할 때가 있거나
어.
어.
그 어머니 세대에서는 흔히 할 수 있는 말,
어.
맞아.
아.
애는 엄마가 키워야 된다는 얘기를. 근데 그 여성 기자분이 페미니스트 활동을 좀 많이 하셨거든요. 그 얘기를 아줌마한테 듣는데 너무 현타가 왔다는 거야.
야, 어렵다.
그 썰 많아요. 이것저것 해야 돼가지고 이제 국을 아주머니가 그러면 이거는 저기 저 뭐냐 주인분께서 하세요. 근데 하다가 나중에 어우 좀 짜다. <laughs> 순간 시어머니가 새로 오셨나요?
좀 짜다.
<laughs>
시어머니는 오히려 조심하지,
그치.
그러니까 요즘 시대에 더
며느리한테.
맞아, 맞아.
조심하시잖아요.
이게 그 아주머니 잘못된 게 아니라 그냥 우리 가족이 아닌
안 맞는 거지.
안 맞는 거야.
다른 사람을 우리 집에 들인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야
그렇지.
맞아, 맞아.
사실.
그리고 생활 방식도 워낙 다르고.
예.
그리고 이제
근데 또 청소는 진짜 기가 막히게 하시긴 하더라 진짜.
깔끔하게.
아 그럼요.
전문가들이셔서 보니까
많이 해보셨으니까. 예. 그리고 구독경제 중에 이제 고객의 피부를 측정한 뒤에 기후나 습도까지 반영해서 화장품
오.
추천해 주는 거예요?
예, 보내주는 거.
오.
보내주는 거 구독이니까.
예.
와.
퍼플독이라고 하는 거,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내가 어떤 술을 좋아하는지 취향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알코올 도수나 탄닌, 뭐 산도, 당도 이런 것들을 추천해주고 이런 게 좋다라고 얘기해 주는 것도 있고요.
음.
네.
또 책 구독 경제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물을 당일 데쳐야 가장 맛있잖아요.
어.
당일 데친 나물만 보내주는 나물투데이.
나물
와.
<laughs> 너무 확 와닿지 않아?
투데이야.
와.
<laughs> 생방송 투데이처럼.
제가 시금치 나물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보자마자 아 이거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와, 그리고 이건 막 또 제철로 보내줄 거
그리고
아
아니야.
맞아.
아, 요거 땡긴다.
그럼요.
두릅이나 막,
들어볼 거 아니에요.
와, 두릅 좋지.
냉이 막 이런 거.
너무 좋다.
예, 이런 거 너무 좋고.
아, 엄마한테 전화하면은 바로 될 텐데 그 전화하기가 싫으네. 저는 옷을 좋아하는 편인데도 아침마다 뭐 입을지 고민하느라 보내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음.
음.
가끔 전날 생각해놓고 자면 괜찮긴 한데 보통 안 그러고 잔단 말이야. 그냥 내 옷이 뭐가 있는지 파악해가지고 딱 그날 이렇게 입으라고 날씨나 이런 거 감안해가지고
조합.
스타일 조합 해주고.
음.
조합을 딱 이렇게 알려주는 구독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날에 따른 코디.
음.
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도.
음.
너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왜요? <laughs>
이거 하려고 얘기 꺼낸 거야.
너는 그냥
<laughs>
계속 똑같은 옷 입잖아.
근데 너는 매일 고민하고 입는 거야? 이거 오늘도 고민한 거야?
고민한 거야.
아.
엄청 고민한 거야. 너도 나름 고민할 거 아니야.
난 안 해. <laughs> 알잖아.
아, 그래?
난 안 해.
안 해?
<laughs> 너도 안 하지?
아.
나 보이는 거 입고 옵니다.
<laughs> 난 안 해.
난 고민하는 거야.
나 진짜
그러니까 구독 경제가 필요하지.
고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쓸데없는 일을 하고 있는 건가 내가?
아, 솔직히 말하면 저도 맨 처음 오늘 들어왔어. 엠장 선배 처음 보자마자 아, 주무시다가 바로 오셨구나. <laughs>
<laughs> 오늘 좀 평소보다 고민 많이 했는데.
<laughs> 나름 약간 복고 유행 이런 거 좀 신경 쓴 것 같은데 노티카 입은 거
어. 그러면은
노티카의
보니까.
이봐.
폴로잖아.
알아본 사람 알아본다.
그러니까.
아, 브랜드예요 저거?
네, 사실
노티카? 아, 나 몰라. 아, 나 몰라서 그래. 진짜 몰라서 그래. 몰라서.
아, 돌대는 공격.
이 형님이
몰라.
돌대는 공격 아픕니다.
수산아, 술 사주는 취소야. 보니까 너 종윤이의 전철을 밟을 것 같아. 미리 싹을 잘라야겠어.
아. <laughs>
네. 또 하나 있는 게 이제 왓썹이라는 어플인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구독 경제를 해놓잖아요.
어? 그거 많이 들어봤는데? 네. 네.
이걸 한 번에 볼 수 있게끔 만드는 어플이야.
아.
그래서 매달 넷플릭스, 매달 왓챠, 매달 뭐가 결제되는 걸 보여주고 이 어플에서 그 해당 홈페이지로 안 들어가도 이 어플 내에서 해지할 수 있습니다.
좋다.
아.
한 번에 이제 몰아놓는 거.
와.
네.
그리고 뭔가 그러면은 딱딱 비교가 되겠네. 내가 실제로 이걸 어느 정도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가 나오니까 필요
네.
음.
없는 건 또 바로바로 끊고.
그렇죠. 뭐 그리고 이제 소고기입니다. 마장동 소도둑단.
<laughs>
이름 잘 지었다.
소도둑단.
아, 너무 착 와닿지 않아요?
어.
와, 난 이거를 뛰어넘을 수 있는 육고기 구독경제 이름은 잘 안 나올 것 같아.
어.
야.
마장동 소도둑단 최고입니다. 이름. 배달 어플리케이션 정기 구독도 있는데 한 달에 얼마를 결제해 놓으면 그 배달료 무료.
아, 맞아.
음.
그거 생겼다고 들었어요.
아, 오.
예.
요기요에선가 아마 그럴 거예요.
맞아요.
예.
요기요입니다.
아.
음.
아, 그러면은 많이 배달시키는 사람은 금액대 넘어가도 계속 무료인 거예요?
유리하죠.
네, 그래서
음.
어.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이 좋은데 다만 일정 금액 이상 결제를 해야 된다라는 조건이
결제를.
음.
어.
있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거 좋다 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어쨌든 구독 경제.
돈만 있으면은 진짜 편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이에요.
그러네요.
근데 한편으로는 약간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음.
너무 진짜 시시콜콜한 것까지 다 구독 경제가 되니까
아.
음.
우리가 왜 장 보는 것도 진짜 딱 장 보러 갔을 때 느끼는
그렇지. 그게
아.
기쁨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
정답이야, 누나.
<laughs>
그게 맞아. 빨래도 내가 빨면서 아이고 목대 탔네 이거 어떻게 지울까 고민하고.
맞아, 맞아.
30초 전에 <laughs> 돈만 있으면 되게.
아니 멘트는 좋은데 니네 둘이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아. 창석이랑 문선이 주든가 그대로.
아, 이 장 보는 재미도 분명히 있어요.
어.
여유만 되면 여기 있는 구독경제 다 할 것 같은 게 미녀거든.
그래.
근데 제가 저 멘트를 하니까 너무 안 하던데 거야.
그렇긴 해.
최대치로 해야지.
<laughs> 왜냐면 누나는 진짜로 공주 옷 입고 구독 경제로만 살 수 있거든. <laughs>
네.
자, 그런 게 이제 구독 경제가 너무 다양하게 있다.
음.
여러분 주변에 잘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얘기는 안 하고 넘어갔습니다. 이번 주에 뉴진스 또 100만 장이 바로
뉴진스.
아.
넘어갔고요. ETA라는 이제 곡도 발표했는데 요 뮤직비디오 아이폰 14 프로로 촬영했습니다.
아, 광고 나오는 그거예요?
이게 양조위 나왔던 그건가?
예. 아, 그거는 이제 다른 거 Cool With You가 양조위가 나온 거고, 사실 이번 뉴진스 앨범 전체 곡 자체가 아주 전 세계에서 호평을 받고 있는데 Cool With You에는 이제 양조위와 정호연 씨가 나왔고 ETA에는 지금 방금 말씀드렸었던 아이폰을 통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아. 오. 어. 음.
네.
진짜 뉴진스는.
뉴진스가 또 난리구나. 정국 BTS 막내 정국도 싱글 앨범 낸 게
네.
그것도 대박이 났죠.
전 세계적으로 지금 들썩들썩 하던데.
네.
음.
BTS와 뉴진스는 이제 그 국내급이 아니란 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음.
당연히 나올 때마다 전 세계가 들썩들썩 거릴 수밖에 없는 팀으로 성장을 했고,
음.
아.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제 박찬욱 감독이 예전에 아이폰 4로 영화를 제작을 하고 난 이후에 한 번 더 또 아이폰으로 촬영을 했고, 여러 가지로 애플이 이제 협업하는데 애플이 협업을 아무나 하지 않지 않습니까?
음.
뉴진스랑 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양조위 얘기가 나왔으니까 양조위가 샹치 770만 달러, 약 100억 원의 개런티를 받고 출연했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요건 이제 민희진 이사가 직접 연락해서 no guarantee로.
어, 맞아.
오!
어?
<gasps>
No guarantee로 뉴진스 뮤비에 참여했습니다.
음.
왜?
왜?
아니 뉴진스가 돈이 없는 그룹도 아니고 왜?
일단은 매력적이었다, 뮤직비디오가.
음.
그리고 한국 팬에게 좀 보답을 하고 싶었다.
어.
한국에 대한 애정도 드러나고.
아, 그동안 너무 사랑을 받아서.
근데 이제 여러 가지를 다 떠나서 일단 10초 분량이 나오는데
아.
어.
이렇게 표현하면 좀 섭섭해하실 분도 있지만 뉴진스 코인이에요.
음. 안 올라탈
음.
하긴 그러네.
이유가 없다.
양조위 입장에서는 뉴진스 코인에 간 거예요.
어.
이제 양조위를 먼저 사랑했던 분들은 이걸 기분 나쁘게 들을 수도 있지만 지금의 대세는 뉴진스입니다.
음.
네.
아.
그지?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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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야지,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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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어떤 이런 탑, 어떤 자리에서든 탑이 된 사람들은 이 그릇이 진짜 좀 다른 것 같아.
음.
보는 그 어떤 뭐라 그래야 되지?
그지? 나
안목과 시야.
그런 것도 다르고.
<laughs> 너무 큰 이야기를 담으려고 하지 마, 너도.
<laughs> 아, 내 코너가 다가오니까 마음이 쫄리기 시작해.
너도 네 말대로 너도 네 그릇이란 게 있을 거 아니야.
아,
너도 너무 큰 걸 담으려고 하지 마.
나 너무 크게 나와서 넘쳤어 지금.
그러니까 <laughs> 네 코너 전에 좀 쉬어도 돼.
브레인 포그 오고 있어. <laughs>
그래서 아까 전에 <laughs>
오늘따라 이렇게 그 뜻깊은 정리 멘트를 욕심을 내지?
옆에서 계속 충전기 꽂고 이렇게 하시길래 일부러 끌고 있기도 한데, 사실은 뉴진스 뮤비하면서 하나 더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어. 어.
네.
돌고래 유괴단 아까 전에 마장동 소도둑단처럼
어.
<laughs> 그게
맞아,
이제
뭐야 돌고래 유괴단?
맞아.
돌고래 유괴단이라는 이름을 여러분들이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앞으로도 많이 기억하실 건데 예전에 그 브롤스타즈라는 게임
응.
어.
이병헌 씨가 찍었는데 아, 안 돼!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아, 네네네.
흔히 말하는 뇌절 광고로 유명합니다.
네네.
최근에 또 피자헛이고 또
아.
응.
뮤직비디오도 굉장히 잘 찍는데 앞으로 여러 가지 광고나 뮤직비디오 시장 자체의 가장 큰 태풍이다.
응. 응.
어.
음.
이미 태풍이 되었지만 이걸 잘 확인하자.
맞아.
돌고래 유괴단이 나왔다면 믿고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이다라고
응.
오.
지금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응.
어쨌든 뉴진스의 뮤비까지 제작할 정도의
응.
어.
프로덕션이니까 인정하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